어머님들도 눈치채셨을 거고 특히 교사들은 많이 체감하고 있을 겁니다. 거의 모든 원들이 원아 모집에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출산율이 이제는 오이시디 국가 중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최하위를 차지하고 있는 게 바로 우리나라죠. 상담을 하다 보면 수업 시간이 줄어들면 줄어들었지 늘어나는 곳은 단 한 곳도 없는 것 같아요. 원아가 줄어드니까 구조조정을 해가지고 원치 않게 교사를 해고시키는 경우도 더러 발생하고 있고요. 그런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어렵다는 영유아만으로 원아를 다 채운 특수 케이스를 제가 봤어요. 지금 시점에 이게 가능하더라고요. 제 기억이 맞다면 이번 연도 제가 상담한 곳 중에서 유일합니다. 이 시국에 영아 아이들이 늘어난 케이스, 과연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물론 운도 따르긴 따르겠습니다만 그만큼 평도 좋다는 거겠죠. 이 모든 조건이 다 충족돼야만 원아 모집이 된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제삼자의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이곳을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교사 근속연수가 평균적으로 길어요. 심지어는 제가 일 년차 때부터 있었던 선생님이 지금까지 계신 분도 계시고요. 그 말은 교사들이 근무하기 편하다는 곳이겠죠. 오티를 갔었었는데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일정 시간이 넘어가면 담임 교사들한테 절대 전화하지 마라. 그들도 사생활이 있기에 존중하라. 이 시간이 넘어가면 나한테 전화해라 차라리. 교사들이 받는 스트레스 중에서 부모가 원인인 경우를 정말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거든요. 이거를 일절 해소시키더라고요. 그리고 보조교사를 활용하는 방법을 너무나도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보조교사를 통해서 담임교사의 근무 부담을 줄여준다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 제대로 이해하고 있어요. 자세한 이야기는 제가 우측 상단에 올려놨으니까 참고하시고요. 물론 월급이 얼만지는 모르겠어요. 싼 맛에 굴리는 개념이 아니니까 근속연수가 길겠죠. 두 번째, 보여주기식 쇼를 하지 않습니다. 다들 어떻게든 원을 홍보하려고 쓸데없이 행사만 주구장창하거나 그런 게 없어요. 딱 아이들한테 필요한 행사만 하는 느낌이 강하고요. 남들이 실내에서 쇼하면서 행사할 시간에 차라리 오전 오후 가릴 것도 없이 밖에 나가서 놀게 해요. 더 뛰고 더 놀게 만듭니다. 차라리 쇼하는 것보다 훨씬 나아 보이더라고요. 행사가 아니라 아이를 대하는 자세 그 자체로 차별을 둡니다. 세 번째, 부모와 적대시하는 관계를 형성하지 않아요. 일부 원들은 그런 경우가 있긴 있어요. 하도 진상 부리는 분들이 많으니까 일부러 부모님들이랑 어느 정도 거리를 유지하고 조금 적대시하는 것도 적지 않거든요. 하지만 그런 모습이 보이는 것 같진 않더라고요. 물론 제가 안 보이는 곳에서 그럴 수도 있겠거니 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모르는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 앞에서 얘기 드렸던 것처럼 교사 근속연수가 평균적으로 길다는 건 꼭 그렇지 않을 수도 있겠거나 추측도 가능하긴 하겠다 싶더라고요. 현재 출산율이 영 점 팔 이하로 떨어진 게 현실입니다. 물론 지금이 코로나 시국이고 지금 입학하는 아이들이 딱 코로나 시국 때 태어났던 아이들이기 때문에 그 여파도 무시할 수 없을 거라고는 봐요. 원래는 대기가 오륙십 명이 찼었는데 정원도 안 차는 경우는 이번이 처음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고 회원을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 제가 위기의 어린이집이라는 영상에서도 올렸지만 이번 연도도 마찬가지로 삼, 사월에 체육 수업을 하기가 어렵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당연히 체육 수업의 타임수가 줄어드는 경우는 많고요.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끝내 원아 모집을 제대로 해낸 곳이 있기는 있었습니다. 물론 경쟁력도 세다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포인트님 역시 교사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아이 그 자체에 초점을 두고 아이들을 어떻게든 행사용, 홍보용으로 돌려막는 것이 아니라 진정 아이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너무나도 잘 이해하고 있어요. 저출산 속 과열 경쟁을 하는 시국입니다. 심화되고 있어요. 이게 심해질수록 아이를 돌보는 기관이라는 정체성을 점점 소실하게 돼요. 결국 돈이 먼저니까요. 아이들과 교사, 즉 사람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또 무엇이 사람들을 위한 것인지 잘 이해하고 실천하는 곳은 계속해서 잘 이어지다 봅니다. 이런 방향성을 잡는 원들이 대체적으로 많이 살아남고 잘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많이 큽니다.